안녕하세요, 통도사댁입니다. 여기 저수지 뚝에 나왔는데요. 저수지 쪽에는 아직 가시상추가 적어서 밑에 내려왔거든요. 우선 큰 방가지똥도 있고요. 가시가 무섭지 않은 큰 방가지똥도 있고요. 뽀리뱅이는 가는 데마다 그냥 발에 밟힐 정도랍니다. 뽀리뱅이, 지친개, 큰 방가지똥, 겉절이 점심에 해먹었는데 역시 반응이 좋았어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왕 고들빼기랍니다. 왕 고들빼기도 가시상추와 마찬가지로 겉절이, 김치 다 가능하고요. 자, 아직 어려요. 가시상추 뜯어가진 않을게요. 아싸! 자, 가시상추 발견. 얼마나냐면, 자, 한 뼘, 두 뼘이에요. 가시상추. 뿌리 안 캘라고 했는데. 자, 가상추 큰 놈 발견. 던져놓고 왕 고들빼기도 있고요. 내려오길 잘했습니다. 또 있지요. 가상추 뽀리뱅이 옆에 가시상추 어디냐? 뿌리까지 캐지 않아요. 그래야 다음에 또 먹을 수 있어요. 자, 가상추 엄청 좋아요. 이제 자, 던져놓고 또 가상추, 이게 완연한 가시상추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뒷면에 가시 보이시죠? 안 보이나?
자, 보이시죠? 가시상추 꺼끌꺼끌해요. 이제 크면 클수록 써져요. 아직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제가 모셔갈게요. 가상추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올해 던져놓고, 아, 얘는 어려서 다음 기회에 왕고들빼기인데 아직 어려요. 꼬리뱅이는 많고요. 또 발견. 자, 가상추. 가상추 보세요. 딱 좋습니다. 지금 저기 왕고들빼기 있는데, 자, 왕고들빼기 또 가져갈 거예요. 왕고들빼기와 가시상추 잠시 후에 비교해 드릴게요. 또 없나? 해도 크기가 적당할 것 같아요. 가상추 또 있어요. 또 꽤 많아요. 예, 큰 놈. 자, 이만해요. 이야. 자, 유액 넘치고요. 오늘 행주했어요. 얘도 이만하면 좋아요. 이제 크다 보니까 뒷면에 가시들이 제법 보입니다. 가시상추의 전형적인 모습이고요. 여기 있고, 아, 잎사귀 또 주워가야지. 귀한 건데. 야생 갓도 보이네요. 아, 이쁘다. 가상추. 가상추는 왕고들빼기와 다르게 완전 완전 진한 녹색으로만 되어 있어요.
달맞이꽃과 흡사해서 혼동하기 쉬운데 달맞이꽃은 보랏빛이 있잖아요. 근데 가시상추는 완전 녹색이랍니다. 아, 저기를 어떻게 하지? 아야. 자, 일단 던져 놓고요. 여기 야생가시 있었는데 제가 발견을 못했어요. 아, 이 칼, 도깨비 바늘, 도깨비 바늘 장난 아닙니다. 이 아들은 왜 이렇게 가시가 많아? 그래도 가시상추를 뜯어야지. 자, 가상추 획득. 자, 가상추. 저거는 올라가서 뜯을게요. 또 없나? 이제 안 보여요. 올라가 봐야겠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가시상추와 왕고들빼기 비교해 드릴게요. 가시상추 엄청 크죠? 자, 가시상추의 잎 모양이에요. 결각이 거의 없어요. 가시상추 뒷면엔 역시 왜 안 보이니? 역광인가? 가시 있어요. 있다고 할게요. <laughs> 만져보면 느껴져요. <laughs> 완전 진 녹색이고요. 자, 왕고들빼기 길쭉길쭉하죠. 그리고 이렇게 톱니처럼 결각이 있답니다. 왕고들빼기 여기가 빛이 강해서, 근데 자, 뾰족하죠. 끝에가 뾰족하고 이렇게 결각이 있고요. 가운데 부분에 연하지만 보랏빛이 있답니다. 자, 비교가 되실런가? 가시상추의 잎이고요. 왕고들빼기 이렇게 결각이 있어요. 톱니처럼. 물론 왕고들빼기에는 가시가 없어요. 옆에서 함께 온 동생이 가시상추를 다듬고 있어요. 얼굴 나오지 않게 해달랍니다. 얼마나 예쁜지. 자, 오늘의 수확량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의 수확량이에요. 온통 가시상추와 왕고들빼기 밖에 없어요. 가끔 가다가 뽀리뱅이 꽃대도 있고요. 왜 버려? 버리지 마. <laughs> 자, 가시상추와 왕고들빼기 저녁에 겉절이 새콤달콤하게 무쳐 먹을 거예요. 자, 오늘의 투혼 결과 도깨비 바늘이 가득 달라붙어 있지만 마음은 즐겁답니다. 오늘도 수고한 통도사댁에게 <laughs> 좋아요와 많은 댓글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통도사댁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